안녕하십니까. 어, 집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편하게 촬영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주로 여행 컨텐츠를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촬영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요. 음. 어, 사실 지금도 어, 여행 뭐 계획 같은 거 짜고 있었는데, 여행도 좋지만 뭔가 이렇게 일상적인 거나 뭐 이렇게 대화하는 이런 방식의 촬영하는 것도 이제 좋겠다 싶어가지고 갑자기 카메라를 켰고요. 어, 이제 대부분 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여행 컨텐츠로 이제 유입되시는 분들보다는 어, 아무래도 이제 사고로 어, 손목이 절단됐다라는 이제 영상이나 쇼츠 보고 이제 좀 유입되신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손에 대해서 이제 좀 뭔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저번에 이제 영상 올렸던 거랑 크게 이제 외관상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예. 여전히 좀 어, 굳어 있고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예. 그래도 혈색은 뭔가 좀 많이 돌아왔죠. 혈색은 돌아왔는데 이제 손이 굳어버려 가지고 이게 쓸 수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힘으로 이제 펴주려고 해도 안 펴져요. 어. 어, 이렇게 밀어도 이거 완전 굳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잠, 이렇게 걸쳐가지고 뭐 이렇게 핸드폰 같은 것도 이렇게 걸치고 이러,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손을 <laughs> 이렇게 쓰고 있고, 어, 뭐 이렇게 뭐 걸치, 이렇게 걸쳐놓거나, 예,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쓰고 있고, 일단은 지금 뭐 근로복지공단 이제 병원은 따로 안 다니고 있고, 어, 그렇다고 이제 뭐 치료에 손을 놓은 건 아닙니다. 예. 지금 아무리 이렇게 손이 굳었다고 해도 어, 더 나아지길 바라고 있고 더 안 좋아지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치료를 계속하고 있고요. 어, 왜냐면은 의사 선생님이 최악의 경우에는 이게 손의 변형이 좀 일어날 수도 있다, 안 좋게 이제 더 이제 꺾일 수도 있다는 뭔가 그런 말씀을 좀 하셔가지고, 아, 최악의 경우를 이제 어, 미리 대비해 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사설업체에 제 사비를 들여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수지 접합 전문병원이나 뭐 수부외과 이런 전문적인 병원이나 센터는 아니고, 저주파 전류를 통해서 이제 근육과 신경을 자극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신체 회복에 도움이 되는 케어를 해주는 이런 업체가 있어서, 어, 다니고 있는데, 이제 허리부터 이제 등, 어깨, 팔, 손가락까지 이제 병원 치료로는 느끼지 못했던 살 깊은 곳까지 저주파 자극이 들어가서 뭔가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방문하고 있어요.
어, 개인적으로 만족해서 치료 목적으로 제 사비를 들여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광고 목적으로 말하는 건 아니라서 혹시 뭐 저처럼 몸 안 좋으신 분들 중에 이제 업체가 궁금하다 그러시면은 이제 메일 주세요. 그러면 업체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저 개인적으로 좋은 거라서 이제 나, 다른 분들도 효과가 있을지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계를 사가지고 손가락 운동을 계속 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전원을 키면은 잠깐만, 일단 손가락 이렇게 맞춰서 끼운 다음에요. 전원을 키면은 야, 네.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손을 이렇게 움직여줘요. 예. 손이 접혔다가 굽혔다가, 아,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이렇게 계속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감각 살아나라고 <laughs> 이런 제가 자극을 계속 주고 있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이제 훨씬 좋을 것 같다 어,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제가 이런 것도 또 하고 있습니다. <laughs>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요거, 요거. 예. 이런 거 저한테 좀 광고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맨날 쓰는 거 이거 보여드릴 수 있는데. 아무튼 뭐 손에 대한 거는 뭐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지지 않길 바라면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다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아무튼 곧 이제 해외를 또 나갈 건데 지금 예방접종을 못 맞아가지고 못 나가고 있어요. <laughs> 괜히 병, 병 걸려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A형, B형 간염 검사해가지고 어, A형 간염 이제 항체 없어가지고 주사 맞았고요. 홍역 주사 또 맞았습니다. 근데 이건 이 차까지 맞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간격으로 두 개로 이제 맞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 차는 맞은 상태고요. 이 차는 이제 또 한 달 뒤에 맞아야 돼가지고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접종 다 끝나면은 이제 기간 보고 뭐 이제 여행을 또 바로 해외로 나갈 생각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제 뭐 국내 여행을 조금 더 돌아볼 예정입니다. 이런 여행 컨텐츠적인 계획 말고도 어 나중에 뭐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구독자 이만 명 되면은 구독자 이만 명 기념 큐 앤 에이 이런 것도 좀 해보고 싶고요. <laughs> 지금 구독자가 만 구천 명이거든요. 일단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이제 천 명 남았는데 주변에 <laughs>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그렇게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면은 구독자 애칭 뭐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보고 싶고요. 음, 어, 채널명도 뭔가 조금 아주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 바꿀까? 어, 바꾸면 뭘로 바꿀까? 뭐 이런 생각도 살짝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지금 머릿속에, 예, 계획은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매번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된 거여서 이런저런 뭐 얘기를 좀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응원해 주셔서, 어, 항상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